이 시간은 당신의 숨과 다시 연결되는 명상 시간입니다. 바쁘게 흘러가는 하루 속에서 우리의 숨결은 너무나 쉽게 잊히곤 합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당신의 호흡에, 당신의 존재에 잠시 조용히 머물러 보겠습니다. 호흡은 언제나 당신 곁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의를 주지 않을 때 그 숨결은 쉽게 희미해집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당신의 호흡에, 당신의 존재에 잠시 조용히 머물러 보겠습니다. 호흡은 언제나 당신 곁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의를 주지 않을 때 그 숨결은 쉽게 희미해집니다. 지금 아주 간단하게 숨을 느껴볼게요. 먼저 편안하게 앉아서 등과 어깨의 긴장을 살짝 풀고 눈을 감습니다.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부드럽게 내쉬며 이제 복부의 움직임을 느껴보세요. 숨을 들이쉴 때는 부풀고 내쉴 때는 편안히 가라앉습니다. 우리는 이 단순한 흐름에서 잊고 있었던 나와 다시 만납니다. 이제 함께 해볼게요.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쉽니다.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이제는 제 소리를 따라하지 않고 당신만의 호흡 리듬으로 이어가 보세요. 천천히, 무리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름에 맡깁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며 당신의 안이 점 가벼워지고 고요해집니다. 이제 당신은 스스로의 숨결과 함께 있습니다.
복부는 어떤가요? 부드럽고 따뜻한가요? 혹은 아직 조금 긴장돼 있나요? 가슴은 어떤가요? 답답함이 있었나요? 지금은 조금 편안해졌나요? 이 숨결이 들어올 때 당신 안에서는 어떤 감각이 피어나는지 가만히 지켜봅니다. 지금 당신은 우주의 순수한 에너지를 마시고 당신 안에 고요한 빛을 들이마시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언제든 숨을 통해 자신과 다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짧은 시간이 당신의 내면에 따뜻한 파문을 남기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